친구들 안녕하세요. 전도사님이에요. 이제 내일부터 우리 복음탐험대가 탐험을 시작할 거예요. 복음탐험대 출발! 기억하죠? 다 같이 탐험할 준비가 되었나요? 전도사님이 이렇게 지도도 붙였고요. 친구들도 붙였어요. 그리고 전도사님은 이렇게 모자도 썼고요. 친구들도 모자를 썼나요? 그리고 기억주머니도 잘 챙겼어요. 우리 친구들도 기억주머니 잘 챙겼어요? 이건 매일매일 말씀이 끝나고 이 기억주머니에 배지를 넣을 건데요. 배지가 어떻게 생겼냐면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배지가 생겼는데요. 배지가 이렇게 생겼어요. 배지 보세요, 친구들. 배지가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이 배지를 말씀을 부모님께 잘 설명하는 친구에게 부모님이 주실 거예요. 이 배지를 다 모으는 친구들이 누구인지 전사님이 나중에 꼭 확인하도록 할게요. 알겠죠, 친구들? 좋았어요. 그러면 우리 기대하는 마음으로 내일 만나도록 해요. 우리 마지막으로 복음탐험대 출발! 같이 외치고 끝낼게요. 자, 준비 시작! 복음탐험대 출발! 내일 만나요.